새해 우리 함께 꿈꾸는 교회의 표어가 있습니다. 한번 읽어보실까요? 같이 시작. 온 세대가 함께 자라가는 하모니 공동체.
불을 내려주소서. 나를 태워주소서. 불을 내려주소서. 내게 성령의 불을, 죽어진 영혼 살릴 수 있도록.
중고등부를 맡고 있는 김민철 전도사입니다. 어, 이천이십사 년도에도 하나님의 은혜가 넘쳤습니다. 이천이십오 년도에 성도님들도 하나님의 큰 은혜가 넘치기를 소망합니다.
아, 이십사 년 한 해 동안 유초등부를 섬길 수 있어서 너무 감사했고 또 우리 유초등부 친구들이랑 함께 너무 즐거운 추억들을 만들 수 있어서 너무 감사했습니다. 이십오 년부터는 이제 행정과 교구를 맡아서 우리 장년 성도님들과 함께 사역하게 되었는데요. 그때 뵙고 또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
일 년이 참 정신없이 지내온 것 같아요. 아, 돌이켜보면 모든 것이 하나님의 은혜였고 이천이십오 년도에는 우리 모든 한꿈 성도님들과 함께 더 기도하며 수고하며 헌신하는 한 해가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.
올 한 해 찬양을 열심히 해주셔서 찬양이 풍성하도록 함께해 주시니 감사합니다. 내년에도 찬양으로 뜨거운 함께 꿈꾸는 교회가 되기를 간절히 바랍니다.
안녕하십니까. 함께 꿈꾸는 교회에서 함께 꿈꾸게 된 라세진 강도사입니다. 유초등부와 청년부 안에서 하나님의 사랑으로 열심히 사랑하고 또 가르치며 은혜를 누리는 한 해가 되기를 축복합니다.
안녕하세요. 저는 영유아 유치부를 담당하게 된 김수현 전도사입니다. 이 아름다운 교회에 함께할 수 있어서 감사하게 생각하고 있습니다. 앞으로 새해에 사역 목표가 있다면 저희 예꼬 친구들이 행복하고 즐거웠으면 좋겠습니다. 저와 또 선생님들이 열심히 달려나가겠습니다. 성도님들의 많은 기도와 관심 부탁드립니다.
올 한 해 우리 성도님들 정말 수고 많으셨습니다. 이천이십사 년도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보여주신 은혜가 너무나 크고 감사한 일들이 많은데요. 또한 이천이십오 년에는 우리가 가족 공동체라는 그 표어처럼 우리 온 성도들이 함께 가족처럼 하나님 앞에서 믿음으로 든든하게 세워지는 그런 한 해가 되길 소망합니다. 감사합니다.
열방의 불로 세우소서.